판교~양재 구간 시월부터 고속도로가 바뀝니다. 지금까지 일 차로는 추월용이었죠. 그런데 이제 추월 못합니다. 맞습니다. 시월부터 판교~양재 등 일부 구간에서 일 차로가 장거리 전용차로로 바뀝니다. 추월 목적이 아닌 장거리 차량만 진입 가능. 장거리 전용차로란 차선이 세 개 이상인 고속도로 구간에서 한 개의 차로를 진출입 없이 쭉 주행할 수 있도록 지정된 차로입니다. 예컨대 경부고속도로나 수도권 제일 외곽순환도로처럼 나들목 아이씨 간격이 짧거나 단거리 무료 통행이 잦아 교통 혼잡이 빈발하는 구간의 경우 해당 전용 차로를 따로 구분해 둡니다. 목적인 정체 해소. 단거리 차량의 잦은 진출입으로 흐름이 끊기기 쉬운데 장거리 전용 차로로 분리하면 매끄러운 속도 유지가 가능하죠. 시월부터는 일 차로 진입 전 꼭 체크. 과태료나 벌금 주의하세요. 더 많은 교통변화 구독하고 빠르게 확인하세요. ai영감TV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